Peacefully now he slumbers, hush, hush. Peacefully now he sleeps, hush, hush. Peacefully now he slumbers, hush, hush. Peacefully now he sleeps.
이사야 삼십칠 장 삼십육 절에서 삼십팔 절 말씀 봉독합니다. 이사야 삼십칠 장 삼십육 절에서 삼십팔 절 말씀 같이 봉독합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나가서 앗수르 진중에서 십팔만 오천인을 쳤으므로 아침에 일찍 일어나 본즉 시체뿐이라. 이에 앗수르 산헤립 왕이 떠나 돌아가서 니느웨에 거주하더니 자기 신 니스록의 신전에서 경배할 때에 그의 아들 아드람멜렉과 사르셀이 그를 칼로 죽이고 아라랏 땅으로 도망하였으므로 그의 아들 에살핫돈이 이어 왕이 되니라. 아멘, 아멘. 오늘 말씀은 여호와께서 선포하신 대로 앗수르의 산헤립에게 역사하시는 것을 내용으로 하고 있습니다. 지금 오늘 말씀 우리가 잘 아시는 것처럼 앗수르의 십팔만 오천 명이 하룻밤 사이에 괴멸당하는 그러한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사실 우리가 성경에서 이 장면만 기억을 하죠. 앞에서 하나님께서 일일이 설명하시고 기회를 주시고 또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이러한 장면들이 길게 기록되어 있잖아요. 저는 이것을 보면서 느끼는 게 하나님께서 우리가 잘못했을 때 소위 우리가 말하는 등짝 스매싱, 그냥 등을 탁 쳐가지고 그냥 감정적으로 그렇게 때리시는 것이 아니고 조목조목 말씀하셔가지고 깨닫도, 깨달을 수 있도록 기회를 주시는 것 같아요. 기회를 주시면서 말씀도 주시고 상황도 알려주시고 그러면서 말씀을 듣는 사람이 심판받을 사람이 깨닫도록, 깨닫도록 빨리 깨달아서 이 심판을 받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그렇게 어, 기회를 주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냥 이렇게 십팔만 오천 명을 하루 저녁에 그냥 이렇게 때리실 것 같으면 그냥 당장에 하셔도 되거든요. 그런데 그걸 하나님께서 기다리시면서 말, 사자를 보내서 말씀도 하시고 이렇게 하시면서 어, 그 기회를 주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다가 오늘 이제 말씀이 나타나게 결과가 나오게 됩니다. 여호와께서 말씀, 여호와께서 말씀대로 역사하셨습니다. 삼십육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여호와의 사자가 나가서라고 했습니다. 여호와께서 사자를 보내셔서 일하시는 것입니다. 앗수르 진중에서 십팔만 오천인을 쳤다고 했습니다. 예루살렘을 포위하고 기세를 올리고 있었던 앗수르의 군대가 전멸했다고 말씀입니다. 어떻게 전멸되었는지 구체적인 내용을 알 수는 없지만 여호와의 사자께서 휩쓸어 버리신 결과입니다. 일어나 본즉 시체뿐이라고 했습니다. 전멸입니다. 한 사람도 살아남지 못하고 다 죽은 것입니다. 그 밤사이에 얼마나 그 거기에 있는 사람들이 두려웠을까요? 한 사람 한 사람이 다 그냥 옆에 사람 쓰러지는 겁니다. 이유는 알 수 없는데 다 쓰러지는 거 하나하나 다 쓰러져요. 십팔만 오천 명이 그냥 막 옆에서 막 쓰러질 때 그 보는 사람도 죽으면서 두려웠을 것입니다. 누가 어떻게 공격하는지 알 수 없지만 자꾸 옆에 있는 전우가 죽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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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기도 보면서 또 죽고 이렇게 그런 일이 일어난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사자를, 여호와의 사자를 보내셨고 여호와의 사자가 여호와의 명을 받고 산헤립의 진영을 괴멸시킨 것입니다. 말씀대로 역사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경고하신 대로 그렇게 그런 일이 일어난 거죠. 우리는 여기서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여호와의 말씀은 한마디도 땅에 떨어지지 않는다. 말씀대로 이루어집니다. 우리 보통 말씀을 들을 때에 그게 어떻게 일어나, 방법을 생각하고 불가능한 것이야. 절대 그런 일이 일어날 수 없어 라고 저항하죠. 불순종하는 사람들의 대부분의 그 심리는 그것입니다. 그런 일이 일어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런 일은 절대 일어날 수 없다. 우리가 말세에 대한 말씀들을 많이 듣습니다. 말세에 대한 말씀들, 세상의 끝날 주님의 재림의 말씀들, 그런 일이 절대 일어날 수 없어. 그런 일이 어떻게 일어나. 그렇지만, 그렇지만 그 일은 하나님께서 하시는 거기 때문에 반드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산헤립만 홀로 살아서 본국으로 돌아가게 되었다 했습니다. 삼십칠 절 말씀입니다. 산헤립 왕이 떠나 돌아갔다라고 했습니다. 이 말씀은 삼십사 절의 말씀이 이루어진 것입니다. 그가 오던 길로 곧 그 길로 돌아가고 라고 말씀하셨는데 그대로 이루어진 것입니다. 산헤립 홀로 살아서 본국 니느웨로 돌아가게 되었습니다. 그와 함께 했던 많은 군대가, 모든 군대가 괴멸되고 홀로 살아남아 본국으로 도망하였던 것입니다. 산헤립은 지체하지 않고, 지체하지 않고 돌아갔습니다. 그 정도로 그가 만난 상황은 부끄러움과 당혹스러움과 두려움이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신속하게 예루살렘을 떠났음을 알 수 있습니다. 산헤립은 허겁지겁 도망하면서 칼 한 번 사용하지 않고 십팔만 오천 명의 군사를 괴멸시키는 하나님을 두려워하게 되었을 것입니다. 진짜 하나님이 살아계시구나 라고 깨달았을 것입니다. 산헤립이 그렇게 자랑했던 군대, 산헤립이 무엇 때문에 그렇게 교만하고 자랑스러웠습니까? 자기 군대 때문에 그렇죠. 자기가 데리고 있는 십팔만 오천 명의 군대가 있기 때문에 그 교만을 다 부렸고 하나님을 모독할 수 있었고 그 군대의 힘을 믿고 그렇게 했죠. 그런데 그게 어떻게 되었습니까? 자기가 의지하고 자랑하던 군대들이 하룻밤 사이에 괴멸을 당하고 홀로 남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내가 자랑하는 것을 순식간에 사라지게 하실 수 있습니다. 내가 자랑하는 것, 내가 의지하는 것, 내가 그것 때문에 교만한 것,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것, 이러한 것들 하루아침에 날려보내십니다. 하룻밤 사이에 날려보내시고 아무것도 없게 만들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산헤립은 여호와의 말씀대로 죽임을 당했습니다. 삼십팔 절입니다. 삼십사 절에 여호와의 말씀대로 산헤립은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올 수 없게 되는 길을 가게 되었습니다. 자기 신전에서 경배할 때에 그의 아들들에 의해서 시해를 당했습니다. 죽음을 당했다고 했습니다. 그의 아들 아드람멜렉과 사레셀이 그를 칼로 죽이고 도망하였다고 했습니다. 아무런 힘이 없는 아버지가 자식들은 아버지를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아무것도 의지하지 못할 혈혈단신의 아버지를 자식들은 기회로 잡았습니다. 내가 왕이 될 기회다 라고 생각을 한 것입니다. 그가 이 성에 이르지 못하리라. 이 성은 예루살렘 성을 말합니다. 말씀이 이렇게 이루어지게 되었습니다. 여호와께서 산헤립이 다시는 예루살렘 성에 얼씬도 못하게 만드셨습니다. 산헤립이 죽임을 당하는 바람에 예루살렘 정복의 꿈이 완전히 막을 내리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십사 절 말씀에 말씀한 그가 다시 돌아오지 못한 이 성에 이르지 못한다 라고 하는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졌습니다. 그때 당시 그 말씀을 들을 때는 아니 저 사람이 어떻게 그런 일을 당할 수 있을까? 저렇게 위세가 당당하고 저렇게 그 저렇게 그 힘이 있고 전략가고 그 수많은 군대를 그 이겼던 나라를 이겼던 저런 전설 같은 사람이 어떻게 그런 일을 당할까? 그런 일이 있을까? 사람들은 상상하지 못했지만 하나님께서 그렇게 만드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하신 것, 그것은 우리의 상상 이상의 방법으로 역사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때는 우리의 상상을 뛰어넘어서 역사하십니다. 우리가 그래서 우리의 생각으로 하나님의 방법을 생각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의 방법을 예상하면서 그건 불가능한 것이야 라고 하면 우리가 곧 우리도 부끄러움을 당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스스로 계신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대로 무엇이든지 행하시고 계획하시고 이루시는 분이십니다. 오늘 우리는 십팔만 오천 명이 앗수르가 자랑하고 그리고 산헤립이 자랑하는 그, 그 군대들이 하룻밤 사이에 괴멸되고 그 말씀대로 이루어지는 것을 보았습니다. 하나님은 말씀대로 이루시죠. 하나님의 방법으로 이루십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 말씀 의지하는 것은 결코 손해가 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그러면 우리가 꽉 붙잡고 살 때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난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고 오늘 하루도 말씀 안에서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